엘에이 한인회는 희망찬 새해를 출발했습니다. 흥사단 본부가 엘에이시 역사문화사적지로 지정됐습니다. 윌셔 주민회의 새 출발에 대한 기대감도 높아졌습니다.
바쁘게 보낸 올 한해, 어느새 가을이 찾아왔습니다. 잠시 일상을 내려놓고 높아진 하늘을 올려보면 어떨까요? 조급해진 마음의 속도를 조금 천천히 줄여보는 것은 어떨까요? 나를 옭아매는 거추장스러운 짐을 내려놓는 것은 어떨까요? 이제 가을입니다. 당신의 마음에 쉼표를 찍어보세요.
이 캠페인은 건강한 사회를 만들어가는 우메켄이 함께합니다.